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40일간 고3들과 함께하는 본격 수능 응원 방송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여러분은 살면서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하시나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기도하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들 말하죠. 그런데 정말 기도하면 되나요? 될까요? 됩니다. 잘 모르겠으면 이때까지 기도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셨을 겁니다. 성경을 찾아봐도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 사람은 없고요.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기도는 제 소리를 내기 위해 악기를 조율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마음껏 쓰시도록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조율하는 기도의 히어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피곤하고 힘들지만 힘내야 하는 월요일 11월 2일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1장 4절에서 9절입니다. 그러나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보수하는 일이 계속되고 성벽의 틈새도 메꿔주고 있다는 말을 듣자 화를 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해를 끼칠 궁리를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싸움을 걸고 혼란에 빠뜨릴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또한 경비병을 세워 밤낮으로 지키게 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기도의 히어로 느헤미야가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당시 천하를 호령하던 페르시아 제국의 술관원이었습니다. 혹시 저를 그냥 술이나 리필하는 웨이터 같은 아랫관직으로 생각한다면 정말 섭섭합니다. 이 술관원이란 자리는 왕에게 진상하는 술을 관리했기 때문에 왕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만 오르는 자리였단 말입니다.
항상 왕의 얼굴을 가장 가까이서 뵙는 명예로운 관직이었죠. 지금으로 치면 대통령 비서실장 정도의 높은 자리입니다. 그래요. 저는 사실 혼자 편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멀리서 들려오는 조국 예루살렘의 처참한 이야기를 그냥 듣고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다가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왕에게 예루살렘 성을 재건시켜달라고 부탁한 거죠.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들으셨는지 왕은 예루살렘의 재건을 허락하셨고 저에게 유다 총독의 자리를 주었습니다. 저는 기도하면서 정말 계획을 열심히 잘 세웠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52일 만에 성벽 재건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성벽을 재건하는 동안 장애물도 정말 많았어요. 유다 귀족들이 방해했고 암몬의 도비야는 협박하고 사마리아의 산발랏은 조롱했지요. 역모로 모함도 당했고 군사적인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를 암살하려는 시도도 4번이나 있었습니다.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흉년도 들었었지요. 그렇지만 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성벽 재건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장애물을 기도로 뛰어넘으며 전진했고 무사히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힘들고 막막할 때는 기도를 해보세요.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도의 능력으로 그 길을 능히 걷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기도의 디딤돌을 쌓으면 그것을 발판 삼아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이 모두 기도의 히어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2019년 수능을 며칠 앞둔 금요일 다니엘 기도회 때 함께 고백했던 찬양 가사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마음에 와닿습니다. 정말 하나님 감사해요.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안한 마음 의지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는 하나님께 마음껏 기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게 만들었던 입시의 시간들을 귀하게 여기고 오래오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의 신청곡 올려드립니다. 히어 라운드 워십이 노래합니다. 사랑이 소망됨을.
이 땅을 지으신 주님이 우리의 모습도 만드셨네. 주의 손에 펼치신 사랑을 스스로 우리에게 보이셨네. 삶 속의 수많은 경쟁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서도 우리는 사랑이 소망됨을 신뢰해. 창조주의 사랑이 영원한 의미 있네. 그 사랑으로 이 땅을 지으셨네. 지으신 그 뜻 따라 우린 살아가리. 우리는 사랑이 소망됨을 신뢰해. 창조주의 사랑이 영원한 의미 있네. 그 사랑으로 이 땅을 지으셨네. 지으신 그 뜻 따라 우린 살아가리. 삶 속의 수많은 경쟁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서도 우리는 사랑이 소망됨을 신뢰해. 창조주의 사랑이 영원함을 믿네. 그 사랑으로 이 땅을 지으셨네. 지으신 그 뜻 따라, 그 뜻 따라, 그 뜻 따라 우린 살아가리.
기도하겠습니다. 일을 계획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우듯 저도 대입을 하루하루 준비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52일처럼 저의 남은 시간에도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생기겠지만 그때마다 제가 두 손 모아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느헤미야처럼 기도로 입시의 여러 장애물들을 뛰어넘게 해주세요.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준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월요일을 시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파이팅입니다. 오늘부터는 특별히 인강도 1.3배속으로 듣는데 말이 너무 느리다는 고등부 모 친구의 의견을 반영해서 말을 조금 빨리 해봤습니다. 실명 공개하겠습니다. 은진아, 만족하냐? 아, 네. 아무튼 좀 빨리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제는 비가 엄청 왔습니다. 오늘 날씨는 비 때문에 그런지 기온이 떨어지고 미세먼지 농도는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 환절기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원한 고등부인 박은솔 선생님의 응원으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내일 만나요.
안녕, 얘들아. 은솔쌤이야. 공부만 하기에도 연습만 하기에도 또 훈련만 하기에도 바쁜 와중에 이것저것 바뀌는 상황들까지 챙기려니 그냥 다 때려치우고 싶지.
우리 집 애기도 고3이라 나도 간접적으로나마 느끼고 있어. 부디 무력감에 젖지 않길 바래. 좋아하는 연예인의 말을 빌리자면 나는 해야 한다가 아니라 나는 한다는 마음가짐이 때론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나님 믿고 너 자신을 믿고 그냥 나는 한다. 이렇게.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모델인 너희를 축복하고 사랑으로 응원할게. 다들 한 만큼보다 더 좋은 결과 얻어. 사랑해. 안녕.